사업주가 연락 두절되고 도망다닌다면 우리가 노동부 진정을 제기하더라도 사업주 조사를 못하겠죠. 원칙적으로 간이대지급금뿐만 아니라 도산대지급금도 못 받습니다. 체불 확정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개정된 체불임금 등 사업주 확인서 발급 지침에 따라서 사업주가 소재불명 등으로 조사가 안 되는 경우에는 체불임금 등 사업주 확인서 발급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체불에 관한 객관적인 자료가 있는 경우에는 소송 제기용으로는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료가 엉망이면 안 되고요. 근로계약서, 급여명세서, 노무세무 신고자료, 고용보험 피보험 자격 신고자료, 뭐 계좌 거래 내역 이런 자료들이 사업주의 진술을 받지 않더라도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가능할 정도로 입증이 된다면 그때는 소송 제기용으로도 발급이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사업주가 연락두절 상태라면 첫 번째 방법은 물 건너갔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가야죠. 노동부에서 소송 제기용으로라도 체불임금 등 사업주 확인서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법률구조공단 등에서 무료로 지원을 받아서 민사소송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법원의 서류도 사업주한테 송달이 안 되니까 서류를 못 받겠죠. 그럼 공시송달로 갑니다. 공시송달을 하는 경우에는 사업주가 이의제기나 법원 출석을 거의 못하겠죠. 그럼 시간은 엄청 걸리겠지만 확정 판결을 받기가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확정 판결을 받아서 근로복지공단에 대지급금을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법률구조공단 등에서 전문가가 도와주시니까요. 공시송달을 통해서 받는 것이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